이제 그 시간이 됐습니다. 제가 화양연화를 앉아서 각 잡고 본격적으로 감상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. 그동안 그냥 왔다 갔다 잠깐 잠깐 이렇게 본 게 아니라 쭉 이어서 화양연화 시리즈를 볼 건데요. I Need You 오피셜 뮤비를 보겠습니다. 연어처럼 거슬러 올라가야 되니까. <clears throat> 아유, 석진 잘생긴 거 봐라. 아니, 애들 왜 이렇게 다 힘들어해? 화양연화.
Everyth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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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verything.
아, 왜
너 때문에 나 이렇게 망가져. 그만할래 이제 나 안 가져. 못하겠어 뭐 같아서. 제발 핑계 같은 건 삼가져. 네가 나한테 이러면 안 돼. 네가 한 모든 말은 안 돼. 진실을 가리고 날 찢어 날 찍어 난 미쳐 다 싫어.
왜 약을 먹는 거야?
전부 가져가 난 네가 그냥 미워.
아픈가?
제발 좀 꺼져. 미안해 사랑해. I need you girl. 왜 혼자 사랑하고 혼자서만 이별해. I need you girl. 왜 다칠 거라면서 자꾸 네가 필요해.
애들 저래 놓으니까 되게 고딩 아이고. 요거는 완전 고딩 같은데. 그냥 누구지? 아, 화양연화. 좋았던
It goes round and round. 나 왜 자꾸 돌아오지? I go down and down.
때랑 지금이랑 교차되는 건가 보네요.
이쯤 되면 내가 바보지. 나 무슨 짓을 해봐도 어쩔 수가 없다고. 분명 내 심장 내 맘 내 가슴인데 왜 말을 안 하냐고 또 혼자 말하네.
또 혼자 말았네.
또 혼자 말았네.
또 혼자 말았네.
넌 아무 말 안 해. 하지마 내가 잘할게.
아, 담배를 표현할 수 없어가지고 <laughs> 사탕을 물었구나. 요즘 영화에서도 담배 피는 장면을 못 넣으니까. 아, 느낌 쎄한데?
I need you girl. 왜 혼자 사랑하고 혼자서만 이별해. I need you girl. 왜 다칠 거라면서
느낌 쎄한데 했더니 애가 맞고 있어. 이게 뭐야? 아니 뭐야?
I need you girl. I need you girl. I need you girl.
죽은 건 아니죠?
차라리 차라리 헤어지자고 해줘.
아니 지민.
사랑이 사랑이 아니었다고 해줘. Oh, 내겐 그럴 용기가 없어. 내게 마지막 선물을 더는 돌아갈 수 없도록.
아, 네.
I need you girl. 왜 혼자 사랑하고 혼자서만 이별해. I need you girl. 왜 다칠 거라면서 자꾸 네가 필요해. I need you girl. 왜 혼자 사랑하고 혼자서만 이별해. I need you girl. 왜 다칠 거라면서 자꾸 네가 필요해. I need you girl. I need you girl. I need you girl. I need you girl. I need you girl.
아, 왜 이렇게 심각해졌지? 아유. 잠깐만. 잠깐만요.
너무 급격하게 지나갔는데 잠깐만요. 정리 좀 할게요. 저는 I need you girl이길래 그런 가사에 맞춰진 뮤직비디오가 나올 줄 알았는데 내가 짤로만 봤을 때는 사랑의 아픔을 간직한 애들인가 했는데 이 사진으로만 본 거랑 뮤비랑은 완전 다르네요. <laughs> 이 화양연화가 남녀간의 연애의 화양연화가 아니라 일단 이어서 한번 봐볼게요. 제가 한번 런을 이어서 볼게요. 지금 순서가 맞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빅히트에서 지금 찾아보니까 바로 I Need You 다음에 Run인 것 같아요. 화양연화 연결되는 게. 요거를 봐야 제가 좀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. 애들이 친구였나? 그 좀 전에 그 느낌이 이어지는 것 같네요. 이야기가. 주유소에서 알바하는 그 이야기가.
넌 내 하나뿐인 태양 세상에 딱 하나.
장면이 바뀌었어.
난 자꾸 목말라. 넌 늦었어 늦었어. 너 없이 살 순 없어.
요것도 교차 편집인가 봐요. 현실이 아니라는 건 알겠어. 방금 남준이랑 너무 공기가 다르잖아.
그냥 날 태워줘. 그래도 밀쳐내줘. 이건 사랑에 미친 멍청이의 뜀박질. 더 뛰게 해줘. 나를 더 뛰게 해줘. 두 발의 상처만 가득해도 네 얼굴만 보면 웃는 나니까. 다시 run run run. 난 멈출 수가 없어. Run run run. 난 어쩔 수가 없어. 어차피 이것밖에 난 못해. 너를 사랑하는 것밖에 못해. 다시 run run run. 넘어져도 괜찮아. Run run run. 좀 다쳐도 괜찮아.
저 때만 해도 좋았던 시절이네.
장면이 또 바뀌었네요.
내 발가벗은 사랑도 거친 태풍 바람도 나를 더 뛰게만 해요. 내 심장과 함께 더 뛰게 해줘. 나를 더 뛰게 해줘. 두 발의 상처만 가득해도 네 얼굴만
폭주하려는 윤기를 막는 것 같은데 왜 막는지를 내가 지금 모르겠어. 어쨌든 이 장면은 지금은 아니라는 것 같아요. 현실은 아니야, 저 장면이. 이거 봐, 없잖아. 호비는 아픈가 어디가?
내 손끝에서 내 발밑에서 달려가는 내 등 뒤로 마치 나비를 쫓듯 꿈속을 헤매듯 너의 흔적을 따라가 길을 알려줘. 날 좀 멈춰줘. 날 숨쉬게 해줘.
노래를 중간에 끊고 이 장면을 보여준다는 거는 중요한 장면인 것 같아요. 이유가 있겠지. 노래를 끊을 필요가 있는 장면이겠지? 무슨 장면이지? 이 장면은? 지민이 아까 욕조에 들어갔었잖아.
또 유행 있었네 또. 비인가? 아까 넘어진 게 비였죠? 아, 메이킹인가 보네 이거는.
곁에 머물러 줄래? 내게 약속해줄래? 손대면 날아갈까 부서질까 겁나 겁나 겁나. 시간을 멈출래? 이 순간이 지나면 없었던 일이 될까 널 잃을까 겁나 겁나 겁나.
심장은 내 발에 소리를 내. 꿈인지 현실인지 알 수 없네. 나의 해변에 카프카여 저기 숲으로 가지 마라.
되게 신경을 많이 쓴 뮤직비디오네요. 영화 엔딩 크레딧처럼 캐스트도 올려주고 그 감정선을 유지하려고 요렇게 한 장치인 것 같아요. 몰입시키려고. 그러니까 메이킹을 보여주는 그런 느낌도 있지만 이 전체적인 분위기가 영화처럼 신경을 많이 썼네요. 자, 그 다음에 바로 이어지는 게 Young Forever 뮤직비디오인 것 같아요. 또 있어? 그러니까 그 시절을 그리워하는 건 맞는데 실제로 있었던 시절이냔 말이지. 내가 궁금한 거는. 아, Young Forever 한번 봐볼게.